자, 이어서 문제 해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해결은 가장 많은 부분으로 나누기죠. 자, 윤서는 아래와 같이 큰 원 안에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려서 큰 원을 가장 많은 부분으로 나누는 방법을 찾았는데요. 큰 원 안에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려서 가장 많게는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고요. 그 큰 원 안에 세 개의 작은 원을 그린다면 가장 많게는 몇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지 알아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다 큰 원이 있어요. 그렇죠? 이 큰 원 안에 원, 작은 원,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립니다. 여기서는 하나, 두 개를 그렸죠? 그럼 이건 몇 개로 나눠져요? 하나, 둘, 셋으로 나눠줄 수가 있고요. 이것도 역시 여기 원, 여기 원을 그리니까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지죠? 근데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되면서 부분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있는 네 개로 나눠지죠? 여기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여기 이 부분. 여기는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여기 전체가 네 개가 되는 거고 여기까지 막혀 있으니까 넷, 다섯으로 나눠지는 겁니다. 이렇게 나눠보는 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일 번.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어요. 구하려고 하는 거는 문제 보세요. 여기 어디에 있죠? 바로 여기 아래에 있죠. 여기 큰 원 안에 세 개의 작은 원을 그린다면 가장 많게는 몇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지 알아보자. 바로 이게 바로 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죠. 여기는 구하려고 하는 건 다 써있죠. 맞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큰 원 안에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렸을 때 몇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나요? 라고 있죠. 그러면 아까 보세요. 맨 처음 그림에 어, 자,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아니죠. 자, 앞으로 여기 세 개로 나눴죠. 세 개로도 나눠졌고 몇 개? 네 개로도 나눠졌고요. 다섯 개로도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걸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세 개 또는 네 개의 부분으로 가장 많을 때는 다섯 개의 부분까지 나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지라고 했어요. 자, 큰 원 안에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려 넣습니다. 가장 많은 부분으로 나눠진 원의 특징을 보세요. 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자, 보세요. 이걸 보면은 큰 원 안에 작은 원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바로 겹쳐져 있죠. 이렇게 겹쳐져 있고요. 큰 원 안에 작은 원들이 어떻게 맞닿아 있죠? 이렇게 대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자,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겠어요? 직접 그려봐야 돼요.
그 큰 원 안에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면서 나누어진 부분의 수를 세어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윤서가 아까 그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가장 많은 부분이 나누어지도록 그것과 비슷하게 한번 그려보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맨 처음 보였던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던 그 방법으로 해서 한번 나눠보고 또 나눠보고 해보세요. 그래서 거기서 찾아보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여기 문제는요. 자, 그러면요. 큰 원 안에 세 개의 작은 원을 그려서 큰 원을 가장 많은 부분으로 나눠봅시다. 몇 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냐라고 했죠. 이 큰 원 안에 세 개의 작은 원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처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맞닿지 않게. 맞닿지 않게 그렸을 때는 작게 나눠진다고 했고요. 아까 맞닿게 그리고 어떻게, 아니 맞닿게가 아니라 겹쳐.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왔냐면요. 겹쳐서 해야 하고요. 또 맞닿게 그렸을 때 가장 많이 나눌 수 있다라고 했어요. 여기는 어때요? 겹쳐지지도 않았고 맞닿지도 않았죠. 여기는 어때요? 겹쳐지기만 했죠? 겹쳐지는 것만 해도 벌써 여덟 개가 나왔어요. 그죠? 근데 여기는 겹쳐지면서 맞닿으니까 몇 개가 나왔어요? 열 개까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처음에는 이 방법, 이 방법, 이 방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세요. 아까 이거는요. 맨 처음에 일 번에서 윤서가 원 안에 두 개를 그려가지고 세 개가 나왔고 다섯 개까지 나왔잖아요. 그 방법하고 똑같아요. 단지 여기는 원 안에 세 개를 넣었다는 것 뿐입니다. 아까는 두 개만 넣었죠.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은 부분 나눈 건 여기 몇 개예요? 바로 열 개가 되겠죠. 맞습니다. 그 다음 큰 원에 네 개를 그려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네 개 그려보세요. 어떻게? 처음에는 겹쳐지지 않게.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겹쳐지는데 맞닿지 않게. 세 번째는 겹쳐지면서 맞닿을 수 있게. 자, 볼까요? 어때요 여기? 겹쳐지지 않았죠? 여기는 겹쳐졌어요. 그죠? 여기는 겹쳐지면서 또 맞닿았죠. 그랬을 때 몇 개가 나와요? 여기서 가장 많게? 음? 볼까요? 바로 열일곱 개가 나오네요. 세어보니까. 그죠? 자, 그랬을 때 작은 원의 수에 따라서 나누어진 부분의 수를 표로 나타내 보자라고 했을 때, 자, 볼까요? 작은 원의 수가 하나예요. 그러면 당연히 두 개밖에 없겠죠. 큰 원에다가 작은 원이 하나입니다. 그러면 큰 원에다가 하나니까 두 개만 되는 거고요. 두 개일 때는 아까 다섯 개까지 됐죠? 세 개일 때는 아까 열 개까지 나눠졌죠? 네 개일 때는 열일곱 개까지 나눠졌다는 거. 앞에 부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표를 보고 여기 어떤 규칙이 있나요? 이, 오, 십, 십칠 커지는데 여기서 어떤 규칙이 있죠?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네. 찾으셨나요? 그렇죠. 어떤 규칙인지 보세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이 규칙을 찾는 거. 이 규칙까지 찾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수학을 잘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이, 작은 원이 하나죠. 원이 하나입니다. 그랬을 때 원의 수, 저 원의 수 하나에다가 그냥 여기다 이를 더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을 하면 일이 나오고 여기는 이가 되죠. 일 곱하기 이는 이. 그 다음 여기도 보세요. 원의 수 아니죠. 여기 선생님 잘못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곱셈과 덧셈이 있을 때에는 곱셈을 먼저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 곱하기 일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일 곱하기 일은 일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 돼서 이가 나온 거고요. 여기 봅니다. 원의 수는 이예요. 작은 원의 수, 그쵸? 그 다음 또 원의 수가 이입니다. 여기에다 뭘 더한다? 이를 더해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 곱하기 이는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 원의 수가 세 개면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그러니까 작은 원의 수 얘를 똑같이 한 번 더 곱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다음에 일, 이, 삼, 사 다음에 오가 왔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오 곱하기 오 더하기, 아, 선생님 이거 이야기 해주지 말고 할걸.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일곱 개의 원, 작은 원의 수가 일곱 개입니다. 그러면은 얼마가 될까요? 몇 개까지 나눌 수가 있죠? 계산해 봐야 합니다. 정답은 바로 그렇죠. 오십이 됩니다. 왜? 원의 수가 일곱 개니까 칠 곱하기 칠 더하기 일 하면 되겠죠? 칠, 칠에 사십구 더하기 일 하니까 오십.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 부분은 조금은 어렵지만 조금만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어, 잘 그래도 풀 수도 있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너무나 좋은 문제예요. 근데 조금 어렵죠. 자기가 수학을 좀 더 좋아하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은 이 문제를 어, 좀 더 관심 가져주고 더 풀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문제 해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이어서 깃발을 뽑아라 하는 놀이입니다. 이 놀이는요, 먼저 두 명 필요하고요. 필요한 거는 컴퍼스. 자, 놀이판 주사위 필요하는데요. 사, 오, 육이 두 번 쓰인 주사위거든요. 이거는 그냥 우리 주사위가 있으니까요. 일일 때 사, 이일 때 오, 삼일 때 육, 사일 때는 사, 오일 때는 오, 육일 때는 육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이 방법 맨 처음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이긴 사람은 점 이응을 중심으로 해서 주사위가 나온 게 바로 원의 지름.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를 원의 지름이에요. 얘가 오가 나왔으면 당연히 반지름 얼마가 돼야 돼요? 이 점 오가 돼야겠죠. 그죠? 그렇게 그래야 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오가 반지름이 아닙니다. 지름이에요. 그 다음 다음 사람은 한 사람의 그린 원 위, 여기다 원을 그렸어요. 그 다음 사람은요, 이 원 위에 한 점, 여러분들 아무나 선택을 하세요. 이 한 점에서 이게 바로 원의 중심이라고 찍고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그 지름만큼 하면 됩니다. 만약 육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다가 원의 중심을 하고 반지름 어떻게 돼요? 삼으로 한 다음에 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걸 그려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주사위 던져서 원을 그려가지고요. 이 끝에다가 깃발을 하나 꽂을 순 없죠. 우리가 근데 거기다 표시만 해놓고 거기에다가 거기까지 가는 사람, 깃발에 닿는 사람 포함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도 한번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